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사는 김유나입니다. 오늘은 십 일 전쯤 뉴질랜드 전국적으로 발령된 코로나 lockdown 사 단계, 그 lockdown으로 중단되었던 여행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해요. 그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저희처럼 여행 중에 lockdown 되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어떻게 여행 일정을 변경해야 될지에 대해서 경험을 토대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여행은 제가 진행하는 캠퍼밴 여행 동호회로 진행했던 남섬 겨울여행 사박 오일 퀸스타운 여행이었는데, 이 동호회에 함께 여행을 하고자 할 때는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우선 여행 동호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한 칠 년 전에 제가 아는 지인들이 함께 떠나자 이러면서 시작이 됐었는데, 칠 년 후 지금은 스물여섯 번째 떠나는 동호회가 되었고, 이 동호회로 떠나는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은 작년 코로나 일 년 중에 참가했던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혼자 여행 떠나기는 쉽지 않으신 분이나 영어가 조금 불편하신 분, 또 운전이 큰 차량은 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 여행은 많이 했지만 캠퍼밴 여행은 처음이신 분, 이런 분들이 주로 작년에는 신청자가 많아서 좀 더 여러 차례 했고, 제가 이 영상들을 유튜브로도 올렸어요. 다섯 대, 여섯 대가 한껏 떠나는 영상들. 그 영상들을 보시고 호주, 미국, 한국에서 이런 캠퍼밴 여행을 갈 수 있냐 질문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어, 국경이 오픈된다면은 미리미리 기획해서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계절별로 한 번씩은 진행을 할까 지금, 음, 기획 중이에요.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은 오 일이나 칠 일 정도만 함께 하고 나머지 날짜는 이제 개별 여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뉴질랜드에 도착해서는 낯설을 수 있으니까 처음 한 오 일 정도 같이 하다 보면은 저 같은 전문가가 함께 하기 때문에 사용 방법, 여행 일정, 캠프 사이트, 제 노하우들을 전수해 드릴 수 있고, 또 여러 명이 같이 하다 보면은 장점이 많더라고요. 이게 캠퍼밴이 집이기 때문에 개별 여행인 듯 하면서 단체 여행이 돼요. 그래서 개별 여행의 장점도 있고 단체 여행의 장점을, 어, 플러스 된, 그래서 여러 명 같이 하니까 서로 여행 정보도 공유하고 또 친목도 다지고 즐거움이 또 같이 하면은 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의 여행 모토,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즐겁고 좀 더 알찬 여행을 할 수 있는 경우라서 여행 동호회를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에 참가하시고 싶은 분은 안내글을 라이프 뉴질랜드 네이버 카페 또는 페이스북 라이프 뉴질랜드, 또 단톡방으로는 라이프 뉴질랜드 여행 동호회 방에 참여 코드는 오클랜드 소문자 에이유씨케이엘에이엔디 다 아래 댓글로 음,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도 여행 동호회 안내할게요. 어, 밀포드 트레킹, 케플러 트레킹, 루트원 트레킹, 트레킹 여행이 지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확정되었어요. 추가 모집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안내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행 동호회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번 여행 일정 퀸스타운 남섬 사박 오일 겨울 여행으로 진행된 일정이었는데 사박 오일을 다 못하고 삼박 사일만 하고 중단되고 돌아온 여행이 되었어요. 기획된 여행 스케줄과 변경된 상황을 지도로 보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번 이십육 회 여행 동호회 여행은 와카테프 호수에 있는 퀸스타운 쪽에서 그 주일을 사박 오일 여행하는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여행팀이 여기 오클랜드 북섬에서 비행기 타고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어, 타고 오는 건데, 요번에는 크라이처치 남섬분 두 분도, 어, 합류를 하게 돼서 크라이처치 분은 하루 전날 먼저 와서 하루 여행을 하고 그 다음날 우리랑 합류했어요. 그래서 오클랜드 팀 일곱 명과 함께 총 아홉 명이 차량 두 대, 마우이, 브릿지, 캠퍼밴 육 인승, 삼 인승 인수해서 여행을 시작했고, 원래 일정은 퀸스타운의 리마커블 스키장, 코로나 피크 스키장, 또 영화 촬영지로 유명하고 설산으로 아름다운 그레노키도 가고, 어, 그레노키는 한 사오십 분 거리고, 퀸스타운에서 이삼십 분 거리인 에로타운 겨울 모습도 가을 못지않게 또 아름다워서 거기도 갈 예정이었고, 어, 크로멜, 와나카 요렇게 이 퀸스타운을 중심으로 사박 오일 보내는 일정이었는데 이제 다 못하고 온 거죠. 이제 중단을 하게 돼서 퀸스타운에는 그 비행기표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크라이처치로 오기로 이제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이렉트로 쭉 가면 여섯 시간. 우리는 캠퍼밴이니까 좋게 일곱 시간은 넘게 걸리는 거리를 이제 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한 차는 빨리 돌아가야 될 분이 있어서 그냥 다이렉트로 가서 주무시고 그 다음날 비행기 타고 왔고, 다른 한 차, 우리 차는 중간에 푸카키 호수 프리덤 캠핑장에서 일 박하고 이제 돌아오는, 그래서 임시 항공편으로 오클랜드로 돌아왔어요. 일정을 어, 간략하게 하면은 첫날 차량을 인수해서 바로 와나카로 갔어요. 그래서 와나카에서 일 박하고 그 다음날 Treble Cone 스키장, 거기는 셔틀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 돌아오는 셔틀버스가 세 시나 돼야 떠나더라고요. 우리는 스키도 안 하고 뭐 액티비티도 안 하는데 너무 오래 있을 수가 없어서 아이사이트에 가서 다른 방법이 있는가 이제 알아봤더니 주차장까지 가면은 무료 셔틀이 아침 음, 열 시가 마지막 어, 차니까 열 시 전에만 도착하면 된다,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 남섬의 스키장들이 거의 다, 음, 경치가 장관이지만 Treble Cone 스키장이 그중 장관이 아닐까. 왜냐하면 그 와나카 호수를 보면서 막, 아, 달리는 스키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도착을 하고 보니까 그때부터 함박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홉 명 전체 성인이 동심으로 돌아가서 올라가서 진짜 함박눈도 내리지만 눈이 이만큼 쌓인 데에 누워보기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고, 그래서 완전히 동심으로 돌아간 하루를 보내고 오는데 오클랜드에서 한 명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뉴스를 접했어요. 그런데 예, 퀸스타운 가서 저녁 먹기 전에 락다운이 됐다고. 그것도 전국이. 그래서 깜짝 놀란 거죠. 한 명인데. 그래서 저희는 또 저녁 먹고 우리 일행 중에 한 분이 빨리 돌아가야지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퀸스타운 공항으로 바로 가서 알아보니까 완전히 예, close 됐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떠날 수도 없고 삼 일 락다운이었는데 임시로 삼 일을 여기서 기다리고 어, 있어야 되나 이제 고민을 하다가 크라이처치 분도 있었잖아요. 음, 만약에 연장이 된다면, 어, 크라이처치로 돌아갈 수도 없는 거라. 왜냐하면 사십팔 시간, 딱 이틀 시간을 줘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을. 그래서 저희는 크라이처치로 이동해서 그쪽에서 차량을 반납하고, 어, 하는 일정으로 움직이고 그때 상황을 다시 보자. 왜냐하면 항공편이 크라이처치가 이 퀸스타운보다는 더 많고 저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행 중에 만약에 락다운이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틀 시간을 주지만 하루 내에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화장실도 첫날은 락시키지 않았어요. 주유소 같은 데 들어가서 사용도 했어요. 이 퍼블릭은 다 락해요. 공원이고 뭐고. 그런데 둘째 날은 그 주유소까지 못 돌아가는 상황이더라고요. 우리는 한 차는 먼저 가고 한 차는 무료 캠핑장에서 일박하고 갔는데 다행히 캠퍼밴이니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희 차는 운전자가 저와 한 명이라서 그 내리 일곱 시간을 할 수도 없었지만, 저는 또 남섬까지 왔는데 십 일 여행 계획하고 왔는데 삼 일밖에 못하고 가는 게 억울해서 가는 길에 가볼 수 있는 호수들은 드라이브를 하면서 가서 좀은 그래도 위안이 됐어요. 예를 들면, 음, 린디스 패스 지나서, 음, 투아이젤 쪽으로 가서 오아우 호수 설산을 보면서 달려보기도 하고, 투아이젤의 루아타니아 호수, 캘런드 폰드 이런 쪽에서 여명도 보면서, 또 마운트 쿡에 있는 푸카키 호수에서는 일 박을 하면서 노을도 보면서 자고, 그 호수를 보니까 또 장관이더라고요. 설산이 하얗게 구름 낀 것처럼 다 보이고, 그래서 무료 캠핑장에서 일 박을 보내면서 이제 테카포 지나 크라이처치에 와서 음, 네 시쯤에 반납을 하면 돼요. 근데 이제 교민이 있으니까 교민 댁에 가서 물건 다 내리고 정리하고 차 마시고 그렇게 하고, 임시 항공편으로, 어, 그 다음 날이 되니까 임시 항공편들이 다 되더라고요. 그리고, 음, 퀸스타운에 있었던 것보다 더 옳은 결정인 것은, 어, 나중에 듣고 보니까 퀸스타운 쪽은 그 좌석이 부족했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크라이처치는 좀 넉넉하고 시간 선택도 가능했고, 이쪽 비행기 표 값도 퀸스타운은 한 이백 불 전후였는데 이쪽은 한 육십 불 전후, 오클랜드 행이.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일 가격에 올 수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 아홉 명은 다 좀 아쉬워서, 어, 이게 이제 현금으로 환불이 안 돼요. 항공권은 쿠폰으로 주기 때문에 아직 이제 돌아가는 편은 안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갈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여행 중에 락다운이다 그러면 무조건 사십팔 시간을 주지만 그냥 하루 내로 이동을 본인 집으로 가는 게 답이다. 왜냐하면 삼 일이 연장이 또 일주일이 됐고 다시 또 일주일이 연장이 됐는데, 지금 현재 오클랜드와 노스랜드는 사 단계가 쭉 연장이 될 것 같고, 오클랜드 밑으로는 삼 단계로 다음 주부터 이제 한 단계 내려가요. 그러긴 해도 삼 단계라서 사 단계랑 크게 다르지 않고 여행 여전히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돌아오기를 잘한 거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